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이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아멘.
아멘.
사도행전 십칠 장을 우리가 읽으면은 그 사도 바울이 어, 그 그리스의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 아테네에서 있을 때 어, 이제 거기 그 철학자들하고 에피쿠로스파 그리고 스토아 학파 이런 그 철학자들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 증거할 때 그들이 이제 그 사도 바울을 붙잡아서 그 어, 아레오바고, 마스 힐이라고 하는 데죠. 이 어, 아레오바고는 그 파르테논 신전하고 어, 그 아고라, 아고라라고 하는 거는 그, 그 당시 그 아테네 그리스 시민들이 모여서 어, 그 장사도 하고 또, 어, 회의도 하고 하던 그런 데죠. 그래서 그 중간에 있던, 어, 그 거리상으로 그 중간쯤에 있던 그러한, 어, 곳인데 그, 어, 아레오바고에서, 어, 그 사, 한 사도 바울의 어, 설교를 우리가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아테네에서는 그리스의 그 철학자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철학파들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그 십칠 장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어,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그 다음에 스토아 학파의 사람들과 논쟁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어, 비씨, 어, 사 세기에서 삼 세기, 어, 그 그리스, 어, 철학자들이 학파를 이룬 그 철학인데, 그들의 그 철학의 목적은, 어, 행복하고 평온한 삶을 누리는 것이다. 그리고, 어, 그 한마디로, 어, 그, 어, 쾌락주의를 강조한, 어, 철학파인 거죠. 왜 쾌락주의를 강조하게 되냐면은 이들은, 어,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몸과 영혼의 끝이다. 죽으면, 어, 몸도 영혼도 거기에서 종말이기 때문에, 끝이기 때문에 그 미래를, 사후의 미래, 그 life after death, 어, 죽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신은 인간을 벌 주거나 또 보상하거나 하지 않고 우주는 무한하고 영원하다. 그래서 그 이 에피쿠로스 어, 그 쾌락주의를 강조한 아, 그 학파들은 어, 그 무신론의 대표적인 그런 철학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정말 죽음은 몸과 영혼의 종말일까요? 그 이집트에서 그 피라미드를 볼 수가 있는데, 피라미드는 기원전 오천 년, 기원전 삼천 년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오천 년 전에 그 파라오들, 이집트의 왕들이 죽으면서 영혼 불멸 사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영혼은 죽지 않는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어, 다시 화, 자기가 환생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미이라를 만드는 거죠. 미이라를 그 실제 모습하고 거의 같게 만들려고 굉장한 노력을 했는데, 그것은 본인이 환생을 할 때 자기의 몸을 잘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미이라, 자기의 몸을 그대로 보존하는 그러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스토아 학파가 있는데, 스토아 학파는 어, 비씨 삼 세기 그리고부터 어, 기원 후 일, 이 세기까지 어, 그 유행했던 철학인데, 오늘날도 이 스토아 학파는 여러 분야에서, 종교, 문학 아, 분야에서 어, 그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러한 어, 학파이죠. 그 보편적인 이성과 금욕적인 삶을 중시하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이성의 근거를 두어야 하고, 어, 윤리를 강조하고, 어, 그 우리 그 인간 속에 있는 그러한 그 욕망들을 이성으로 어, 자제하고 거기에 근거를 두어서 어, 그 윤리적으로 살고 금욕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학파가 스토아 학파였습니다. 우리 그 그리스도교도 어, 보면은 이 그 금욕적인 삶, 금욕적인 그 종교 생활, 즉 종, 어, 그리스도교 생활을 함으로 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에 따른다라고 어, 그러한 어, 많은 어, 사람들이 어, 성 그 어거스틴도 그랬고요. 어, 그 금욕적인 삶을 강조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스토아 학파의 또 어, 약점은 무엇이냐고 하면은 그 유물론적 일원론에 근거해 가지고 범신론, 어, 그러니까 여러 종교가 아, 그 하나의 진리를 말한다라고 해서 그 다원론적인 그러한 어, 범신론을 어, 그 지지하는 철학이기 때문에 어, 우리 그리스도교는 그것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또한 반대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 마르스일에서 한 유명한 설교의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이때까지의 모든 역사를 통해서 어떠한 종교도 부활을 강조한 적도 없고 부활한 사람도 없었어요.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증거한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게바는 베드로죠. 후에 열두 제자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오백여 명의 그리스도인들 앞에 나타나셔서 보이시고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이 고린도전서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낼 때에는 그, 어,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 그 오백여, 어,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살아있었다. 그 증인들이 다 그때 당시에는 살아있었다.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이 팔 절에 보면, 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 몸으로 나를 만나셨다, 나에게도 보이셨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어, 그, 어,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그 다마스커스의 그리스도인들을 어, 체포하고 핍박하고 어, 하기 위해서 가고 있을 때 그 어, 다마스커스 도상에서, 다메섹의 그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합니다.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이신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리스도교가 참 진리를 선포하는 참된 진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들은 그때 당시에 아테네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이성적으로 사람이 죽으면 다시 어떻게 살아나느냐, 그래서 그것을 어, 조롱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고, 두 그룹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부활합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라고 하는 그 설교의 반응에 많은 사람들은 아, 그것을 믿지 않고 어, 그 조롱도 하고 불가능하다라고 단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그룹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 그 그룹의 사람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일에 대하여 관심을 나타내고 내 말을 다시 듣겠다고 하니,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그 말스 힐에서 한 아레오바고에서 어, 그 바울이 전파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을 우리가 삼십사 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사도 바울의 그, 어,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으니 그 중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 복음의 그 말씀을 듣고 여기 보면은 그 아레오바고를 관리하던 그 관리와 그리고 그 어, 이름도 나오죠. 디오누시소, 그리고 다마리라는 여자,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래서 어, 그 사도 바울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부활을 믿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두 번째로 그 어, 사도 바울의 그 복음의 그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기 이십사 절에 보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여기 보면은 어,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아테네를 이렇게 쭉, 어, 그 투어를 했어요. 쭉 그 아테네를 돌아보면서 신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파르테논 신전도 우리가 알고, 그리고 그 기둥들이 있는데 그 신전의 그 기둥들에 보면은 여러 그, 어, 신의 이름이 쓰여 있고 우상들이 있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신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 건데, 사도 바울이, 어, 이 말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시고 주인이시고 만물을 지으신 모든 그, 어, 것의 천지의 주재시고 주인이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람의 손으로 건축을 해서 신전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그 장소를 만들었는데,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만든 그러한 건물 속에서 그 존재하시지 않는다. 거기에 주재하시지 않는다. 거기에 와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전 같은 거, 그런 우상 같은 거 지어서는 어, 안 된다. 지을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 천지를 주재하시고 이 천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 계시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도 어, 그, 어, 성전을 어, 그, 어, 완공하면서 그와 같은 어, 맥락에 그와 같은 context의 말을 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신전에 계신 게 아니고 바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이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여기 이제 사도 바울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We live and move and have our being. For in Him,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in Him, in God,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we live and move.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목사도 인생을 이렇게 쭉 뒤돌아보면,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최근에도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사역을 지켜주시고 확장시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삶 속에서 여러 기적들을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있어요. 그것을 기대하지도 한 적도 없고 기대할 수도 없었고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깨워, 깨우쳐 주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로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역을 보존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그 사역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 어, 비밀의 그것을 어, 그 문을 열어주시면서 그것을 보여주시며 격려해 주시는 것을 볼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내 삶 속에 같이 존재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항상 깨닫고 있습니다. In Him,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분 안에서 내가 살고 내가 움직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아직 아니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문을 열고 이제까지 그 범했던 죄를 회개하고 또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 속에서 이, 어, 그 전해져 온 그 영혼 속에서의 그, 어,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이미 아담이 그, 어, 그 오래전에 에덴 동산에서 범죄했을 때 그 속에 나도 나의 영혼도 거기에 이미 내가 부모로부터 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영혼, 그 영혼이 이미 그때 당시에 존재했기 때문에 나도 같이 범죄했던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순간에. 그리고 죄인이기 때문에 이 인생을 살다 보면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마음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고, 하나님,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 고백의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바로 그 죄값을 위해서 하나님이신, 하나님 이위이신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 하셔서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인간이 되어 우리의 인간의 죄값을 십자가상에서 어, 그 갚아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귀하신 십자가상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값을 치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적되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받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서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이 나의 부활의 소망이 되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그 후로부터는 영원한 삶을 누리는, 영생을 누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진리입니다.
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심지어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을 위한 그 사역의 꿈을 세우고 그렇게 하더라도 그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그 크로노스 인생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미국에서의 사역은 마무리하고 한국 땅에 돌아가서 그리고 어 그 이제 개인적으로 그 장모님도 계시고 처가 어 식구들도 있고 한 그 원주 땅에 가서 그 사역을 하고 어 전도를 하고 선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어 세우는 그러한 계획을 사실은 오랫동안 세워오고 준비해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뜻은 아직까지도 한국에 들어가서 하는 그 사역을 조금 늦추고 계신 것을 주변에 일어나는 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그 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원주라고 하는 그 땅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을 전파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 원주 땅에 새로운 신앙의 불길이 일어나는 그러한 것을 하고 싶은 그 열망 속에서 매일 살아가지만, 그러나 아직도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에 지금도 기다리고 지금도 기도하고 그리고 어, 그 열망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때, 하나님의 때, 크로노스의 때를 기다리며 여기서 아직도 준비하고 또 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인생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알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시련을 주시면서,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면서 우리의 인생과 같이 하며 우리와 같이 동행하며 우리의 그, 어, 하나님께서, 어, 이제 우리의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우리는 때로는 그 하나님의 뜻과 그, 어, 그 계획과 하나님의 그 때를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공부하며 성경 공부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찾으며 여기에 있는 개인의 그 하나님을 위한 계획, 선교의 꿈, 교회의 그 꿈, 그것을 내 마음속에 가지고 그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더 깊이 내 영혼 속에 간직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그러한 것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사람이라고 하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그 꿈을 가지고, 선교의 꿈을 가지고, 그, 어, 전도의 꿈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한 일에 대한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고 하면 이 시간 다시 함께 우리가 다 같이 성령 안에서 동참하여 그 꿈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그, 어, 주실 그 때를 기다리며 열정을 키우기를, 그리고 이 계획에 하나님을 위한 그 사역의 계획에 동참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